이십사 렙 마검사 팔십칠 렙 거의 다 됐네. 그리고 쌍초였네, 쌍초.
진실보다
어, 지금 육백삼, 삼구사에 오육칠이고요. 추팔 칠에다가 칠칠칠육, 육칠이고, 어, 육육눈에 팔육구에 팔펜에 사내기 육면갑에 희귀 오펜타 시급 풀이고요. 치명타오, 방일, 증폭, 더블정, 리더길, 봄쓰리. 근데 뭐 오백구, 육칠삼, 치명 이삼일에 더블 이사일, 트리플 구십구고요. 우중은 사오일에 세중은 사팔팔. 시그마 작업 여유 됐으면 하는 게 좋죠. 저것도 방어나 리덕으로 다 채워둔 형들도 많은데 여유가 있는 캐릭터들은 당연히 해야 되고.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오르피아 이 차에다가 이 승이고요. 라울 초월의 일 승, 에르위나 초월의 일 승, 라그라의 일 승,
진실
못 쉴 시간이 있으면 책을 한 장이라도 더 읽는 게 어떻겠나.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사, 이팔, 삼이, 삼육, 사십, 사십삼 전설이고, 일단은 두 개에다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가장 낮고 거친 일은 내게 맡겨주십시오.
아씨, 몇 개야? 다섯 개, 일곱 개, 열 개, 열네, 열일곱, 스물,
작별의 시간이 왔구나. 난 기회는 모두에게 공평하다.
운명?
어, 스물네, 스물여덟, 서른 개?
날 고용할 돈은 충분한가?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이승은 세 개, 일곱 개. 이거 하고 옮겨드릴게요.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그 다음에 영웅은
모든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두 개 빠지고요.
각 아니요, 아직 휴식은 이릅니다.
초월 도끼 안 돼 있네요. 승격도 안 돼 있는 것들 보이고, 그러면은 올초 마이너스 이에다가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이것도 저것도 다 망가져.
하나, 둘, 셋, 넷, 일곱,
걱정 이를 곧 내
몇십 배로
여덟, 열 개, 열세 개, 열네, 열다섯 개, 열여섯,
하늘은 나의 상인에게 가장 귀한 것. 피하려 해.
내가 늘 곁에 있어줄게.
열일곱, 열여덟, 스무 개, 스물둘,
진정한 황금 어리석은 자는.
적은 친구라 진 내 마음은 모든 공간은 열려
서른셋. 월승 마이너스 삼십삼입니다. 일, 이승은 나누진 않았고요. 영웅은 이게 하나 빠지고 아우라까지 뽑아놨어요. 어, 아우라 삼 단 린드에다가 오르펜 사무엘, 그다음에 발 삼 단, 린 삼 단, 화 삼 단, 안 삼 단 다 삼 단 돼 있고, 팔, 십이, 십육, 십칠 전인에 한 마리 더 있고요. 융합은 다 돼 있네요. 일 정은 두 개고 영웅은 아홉 개 빠지고요. 영웅 아홉 개 빠지고 융합 다 돼 있네요. 여덟 개. 올용에 팔 정. 이게는 사, 오, 육, 칠, 팔, 구, 이게 아홉 개 빠지고요. 컬렉은 육십육, 구십이, 팔십칠, 육십사, 영컬 육십오 개에다가 이벤트 육십팔. 영국 컬렉이 네 개, 여섯 개 빠지네요. 영구 여섯 개 빠지고, 호는 구십오 점 삼, 칠십사, 이십일, 이십팔, 삼십 전설에 스물일곱, 스물여덟 개. 패키지 요거 이벤트 패키지에 요거 그래도 몇 개 샀네. 일 단까지는. 요거, 요거, 요거 남았네요. 그러면 이천 다이아에다가 삼천 하니까 오천 다이아 필요하네. 요거로 싸면 되겠네. 컬렉터 늘릴 수 있겠네요. 각성 풀이고, 두 번째 것도 풀인데 마지막 거 못 뚫었어요. 풀의 이 단계고 지금도 팔고 있습니다. 이벤트, 저거는 이제 이벤트, 이벤트, 이벤트란에 가야 돼요. 네비트 풀이고요. 마시아도 풀이고, 구구구 이 단계. 요것도 십이, 십, 십의 이 단계네요. 십구구 이 단계, 구팔구의 이 단계, 마지막 거 안 돼 있고, 마스터 오, 여기도 오, 칠은하수네요. 칠은하수에 팔삼칠일, 서약은 오이에 삼십삼. 이것도 뭐 잘 돼 있네요. 베스트 제일 높은 건 아니지만 석궁도 수정 넣고 맞추고 있고, 마검사 육전스네요. 요거, 요거 육전스 바인딩 포함한 계정. 고명포 이머디에 임페 이까지도 다 배워놨고요. 오브가 임퓨 뮨, 어, 석궁은 백금 이제 프록시마 있네요. 임페 없을까지 있네. 공수 영스풀에 하이드 있고요. 요거도 있고, 서프까지도 서른 개 다 채워놨고, 연계는 서른세 개고요. 연계는 뭐 퀵에다가 이백 방호작, 연계는 세 개, 칠, 팔, 구까지 있네요.
도하님 패스.
아, 고맙습니다. 회사 형들 다 적어놨어요. 음, 바로바로 순서를 다 적어두기 때문에 하뱅으로도 그 다 적어놨어요. 다. 명호는 이팔오팔만, 신탁은 오오팔삼만. 무기 각인이네요. 졸네. 칠팔칠 각인이고 무기값도 빠지네요. 십사, 십구 개. 마검사 다섯 개고 슬롯도 넣어놨고요. 평타 데미지 육, 치명타 리덕, 트리플 일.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파축 팔 환, 아축은 오 환. 권능 아직 레벨 안 됐지만 얼마 안 남았고요.
이건 커피값.
아, 변경이 형 고맙습니다. 오천 원. 커피값. 삼망각의 사호수벨트 이렇게가 각인이면은 이만 오천 다이아 일단 무조건 오십만 원이고요. 오십만 원 무조건 나오고, 음, 삼천, 사, 오, 육, 칠, 십만 원 슈팅 육십은 넘게 나오겠다.
얼굴마담님 슈퍼채팅 삼만 원 감사합니다.
아, 얼굴 마담형 고맙습니다.
도하패스 사용권.
아, 저도 학창시절에 그리고 대학생 시절에 제 별명이었거든요. 아, 얼굴 마담. 뭐, 구를, 뭐, 강남구면은 강남구 얼굴 마담. 어, 성북구면은 성북구 얼굴 마담. 대학교면은 그 대학교 얼굴 마담. 그 과 얼굴 마담. 음, 보시고요. 동지를 만난 거지. 쌍도끼 괜찮은 계정 없나요? 괜찮은 계정은 많은데 이제 본인이 오백짜리를 삼백에 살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안 보이죠. 문제가. 올라가 있는 거는 한 오백 개씩 있잖아. 풀전스, 신화 다 있죠. 쌍철 팀 컬렉 육십육에 뭐 컬렉 스템 지금 이, 삼 분 남았고요. 육십육짜리긴 한데, 그 다음에 사각풀의 칠은하수의 육전스 계정. 어, 어, 더 안 내릴 거예요, 형들. 삼백사십에서 사백으로 갑니다. 어, 더 안 내려요. 이거 거의 몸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이아 포함이기 때문에 몸만이에요, 몸만. 자, 사백 가져가실 분. 거의 뭐 본정 오늘 정리하겠다는 마인드고, 안 팔려면 그냥 올려둘 거예요. 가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파이실도 있고 강인도 있고.
없나 형들? 없으면 올려둘 거예요. 조금만 있어서 지금 어차피 아이디 옮겨주고 있으니까 옮겨줄게요. 아, 옮겨줄게요. 올려둘게요. 아까 거 옮겨줬고, 요거 번호가 쌍초월 마검사고요. 초월은 다 뽑아놨고, 어, 이구육오 번으로 올릴 거예요, 여러분들. 이구육오 번으로. 내고는 안 됩니다. 만약에 정말 안 팔리면 내릴 거지만, 음, 이구육오 번으로 해둘게요, 형들. 이구육오 번. 신 하나 떴네요, 이건. 이덕 오짜리.